아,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퀴즈가 아닌 미션인데 간단해요.
네.
저와 게임을 해서 이기면 성공입니다.
오케이.
네. 미션은 미니 축구 게임 영재를 이겨라. 네, 3판 2선 승제로 승자를 정할게요. 과연 재범 형은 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닐 것 같은데 일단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편하게 할게요.
네.
편하게. 네, 편하게 해도 뭐.
근데 얘기하면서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한 손으로 해도 이길 수 있다.
예.
이거.
자,
자, 골대, 본인 골대가 어딘 거죠?
제 골대가 여기죠. 네.
네, 그럼 제 골대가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저 반대지. 이 골대가 여기.
네.
오케이. 자, 하나.
자,
잠깐만 해요?
네, 할까요?
자, 준비. 시작.
시작! 자, 일단 제가 한 판 이겼습니다. 자, 한 판 더 해볼게요.
아, 네, 오케이.
네.
3판 2승이잖아요.
네, 3판 2승이죠.
예, 3판 2승.
아직 남았어요. 자, 시작!
아직, 네.
아! 자, 자살골! 자, 제가 이겼습니다.
아, 솔직하게 한 판만 딱 더 해볼까?
한 판만 더 해볼까요?
딱 한 판만. 네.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자,
자, 시작! 자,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아니, 한 판에 이길 줄 알았어요, 사실.
한 판만 더 해볼까? 아니, 잠깐만.
어떻게.
아니, 내가 어떻게 이걸 지지? 잠깐만. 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시.
하지만 굳이 실패할 필요는 없다. 네.
아, 제발. 아, 제발.
자, 뭐 아쉬워하는 아가새들을 위해 준비한
네, 뭐. 져줬어요. 동생이잖아요.
마지막 미션 문제인데.
네. A는 우리 노래 이름이고, 에이.